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5년 8월 18일 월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 관련 소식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메이드 전자공시 있습니다. 위메이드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네, 박관호 의장, 네, 주식담보대출 연장됐다. 네, 그 공시예요. 그래서 요거 10번 계약, 요게 26년 2월 10일까지 늘어났고, 그 다음에 요거 13번 계약, 얘도 26년 2월 10일까지 연장됐고, 그 다음에 요거 17번 계약, 얘도 26년 2월 10일까지 연장됐네요. 네. 그랬다. 다음, 그 다음에 WEMIX 공지는 없고요. 바로 뉴스. 게임스컴, K게임으로 물든다. 글로벌 공략 시동 해가지고, 뭐 게임스컴 뭐 그 얘기 뉴스 뭐 계속했죠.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미드나잇 워커스 그거 출품된다. 네, 그런 뉴스 되게 오래 했는데 드디어 이제 게임스컴이 이제 개막을 해요. 20일 날 개막을 한답니다. 게임스컴 20일 개막. 그래서 이제 국내 K게임사 기대작 총출동하는데, 네, 위메이드 맥스, 원의 티켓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extraction shooter 장르의 PC 콘솔 게임 미드나잇 워커스를 한국 콘텐츠진흥원의 한국 공동관 B2C 전시장에 선보인다. 네. 이렇게 짤막하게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게임도 게임인데 이제 그동안 위메이드 그룹 내에서 잘 시도하지 않았던 콘솔 게임, 네. 그리고 새로운 장르, 네, 여기에 이제 포인트, MMORPG 위주에서 이제 요런 것도 한다는 거. 네. 그래서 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잘 돼서 뭐 위메이드 맥스도 그렇고, 네, 여러 가지 해서 성공하면 뭐 그쪽을 또 계속 또 시도할 수 있는 거고, 네. 장르의 다양성 그런 게 어쨌든 20일이니까 네, 이틀 뒤네요. 한다. 오픈 개막을 한다. 게임스컴. 그리고 네, 보리꼬브에도 굳건한 1N, 이건 넥슨이에요. 게임사 성적 10위가는 이거. 그래서 뭐 넥슨은 뭐 실적이 여전히 뭐 좋더라고요. 2분기 매출이 1조, 와, 분기 매출이 1조 1,494억 원이고 영업이익이 3,646억 원이에요. 와, 이거 뭐 위메이드 매출의 한 3배네요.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1,621억 원. 네. 이렇게 매출이 많이 나오니까 영업이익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아, 대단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네. 아, 지금 위메이드 요 지금 요런 사이즈 봐서는 매출이 좀 늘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익이 좀 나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위메이드는. 이렇게 돼 있고 뭐 별다른 얘기는 없어요. 위메이드 관련해서 뭐 실적이 별로다 뭐 그런 거. 네. 그래서 뭐 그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꾸준하게 이제 했던 게임들이 계속 꾸준하게 잘 됐다. 네. 그래서 이렇게 그 IP로 성과가 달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IP 뭐 가치가 크긴 한데 거기에 따른 뭐 이게 중국 쪽 그게 사업이 돼야지 뭔가, 예, 되는데 그게 지금 아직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예, 로열티만 받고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서비스를 해가지고 막 매출이랑 이런 걸 좀 뽑아야 되는데, 네, 그게 좀 안 되고 있어가지고 뭐 그게 좀 되면 미래엠 중국은 언제 나오나요? 네. 그렇다. 다음. 그 다음에 이거 롬 언급해주네요. 디알렉에서 동접 10만 넘은 웹3 롬. 국내는 불법이고 해외에서 순항한다. 그래서 뭐 요거 뉴스 자체는 뭐 롬이 잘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서비스가 막혀 있다. 웹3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안타깝고 이런 것 좀 국제화에 발맞춰 가야 되지 않겠냐 이런 취지의 그런 내용입니다. 어쨌든 지금 롬 하는 레드랩 게임즈도 국내고, 그 다음에 이 플랫폼 제공하는 여기 위믹스 플레이 하는 위메이드도 국내 게임사인데 국내에서 서비스를 못하니까 국내 서비스는 불법이고 정책 공백이 만든 역설. 그러니까 요게 이런 게 좀 안타까운 거죠. 만약에 국내에서 뭔가 좀 서비스가 된다면 거기서 이제 뭐 서비스 하면서 이익도 거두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해외도 뭔가 공략을 하는 그런 순서로 가는 건데, 국내 기업들이 다 그런 형태로 발전을 했잖아요. 뭐 지금의 대기업들, 뭐 제조업들도 다 국내 기반에서 이익을 거두면서 이제 해외로 나간 거고, 뭐 자동차도 그렇고 국내 시장을 에서 벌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발전을 해나간 건데, 이제 게임 요거 웹3 게임 같은 거 그런 게 좀 막혀 있다 보니까, 다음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뉴스가 하도 없어가지고, 네, KLPGA 투어 시즌 2승 홍정민 선수 위믹스 포인트 랭킹 1위랍니다. 홍정민 선수 축하합니다. 72홀 최소타 우승이래요. 대단하시네. 버디 9개와 보기 2개 묶어 7언더파 65타. 와, 그렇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사전 예약 트레일러 해주고, 이건 우리가 예전에 봤던 <laughs> 그런 동영상이에요. 그래서 인게임에서 플레이 동영상인데, 뭐 이 동영상만 보면은 뭐 감탄이 나옵니다. 멋있으니까. 네, 이런 거 동영상 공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쇼츠로도 이게 공개가 됐는데, 요거 내용 보면은 위믹스 그 pre-staking 요거를 하면은, 요게 참여를 하면은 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그 G 위믹스가 드랍이 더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경험치도 더 많이 얻을 수 있답니다. 요 위믹스 pre-staking에 참여를 하면 그렇답니다. 그리고 지금 사전 예약이 8월 19일인데 내일이에요. 네. 내일부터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사전 예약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거 중요하죠. 경험치도 더 주고 G 위믹스도 더 많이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임을 하실 분들은 요거 위믹스 이 staking에 참여하면 해야겠죠. 네. 그다음에 롬 골든에이지 뭐 공지 보면은 내일 메인터넌스 한대요. 우리 시간으로는 10시에서 12시 사이에 롬 골든에이지 메인터넌스, 네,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보면 이건 4일 전이기 때문에 뭐 이건 의미가 없고, 네. 공지가 별거 없네요. 네, 메인터넌스 스케줄 내일 우리 시간으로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점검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실시간 마켓별 순위에서, 네, 나이트크로우가 40일인데 지금 여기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숫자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별 일간 마켓별 순위로 보겠습니다. 보면은 나이트크로우가 41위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51위까지 빠졌네요. 네. 다크 에덴엠 48위, 기적의 검 46위. 네, 나이트크로우 네, 원스토어에서 5위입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힘이 많이 빠졌다. 그리고 지금 위믹스 플레이 보면은 동접자가 17만 9천, 미르포가 17만 9,275. 네. 여전히 동접자 유지하고 있고요. 나이트크로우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15만 7,820명 유지하고 있고, 롬 골든에이지가 지금 10만 6,859 해가지고, 뭐 아까 디알렉 뉴스도 있었습니다만 이게 10만 찍은 게 토요일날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뭐 서버가 크게 늘진 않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월요일 네, 10만 6,859명. 그래서 동접자 10만 명 달성. 어쨌든 해서 지금 접속자 수 3위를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잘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봐야겠죠. 롬은 일단 동접자 10만 찍었으니까. 그리고 위믹스는 0.8. 네. 이렇게 해서 네, 요 정도 하고 네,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제일 큰 뉴스는 롬 골든에이지가 동접자 10만을 돌파했다. 네, 요게 가장 큰 소식이 아닌가. 네.